안녕하세요. 오늘은 배그에서 첫 템을 보급으로 시작하는 민들레씨 메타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람들이 많이 내린 후 가장 마지막에 내려줍니다. 그리고 낙하산을 최대한 빨리 켜서 컨트롤 키를 누르며 활강합니다. 이 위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다 보면 왜 많은 사람들은 내려가면 죽을 것이면서 가장 빨리 내려가려고 하는 것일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저 멀리에 비행기가 보이네요. 비행기를 따라가 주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보급이 너무 멀리 떨어져서 실패했네요. 그래도 내려온 다음 차를 타고 보급을 먹기 위해 차를 찾으러 떠나줍니다. 그래도 내려온 다음 차를 타고 보급을 먹기 위해 차를 찾으러 떠나줍니다.
뭐야 저 미친놈은.
다시 대기실에 들어가서 비행기를 타고 가장 늦게 내린 다음 낙하산을 켜서 기다려줍니다. 저기 가까이에서 비행기가 보이네요.
와우.
바로 앞에 보급과 같이 내려와 줍니다.
저기에 한 친구가 있네요. 먼저 보급을 먹어주도록 합니다.
지금 내려오는 애가 있네.
저기에 한 친구가 있네요.
모자라는 애부터 죽여야지.
먼저 보급을 먹어주도록 합니다.